사십사에서 사십오 쪽 제곱근의 곱셈과 나눗셈의 혼합 계산. 제곱근은 <clears throat> 어, 정확하게 표기가 불가능한 비순환 무한소수를 포함하는 수가 많아요. 그래서 그 루트라는 기호가 있게 되면 문자가 있는 것과 똑같이 보면 되기 때문에 어, 곱셈과 나눗셈은 우리 예전에 부호끼리, 수끼리, 문자끼리 이렇게 곱셈, 나눗셈 했던 것처럼 똑같이 얘도 부호끼리, 그 다음에 루트 밖의 수끼리, 밖은 밖끼리, 안은 안끼리 이렇게 계산한다는 게 포인트예요. 그럼 계산 한번 해볼게요. 곱셈 나눗셈 혼합돼 있으면 전부 다 곱하기로 바꾸세요. 그러면 곱하기는 순서 상관없이 곱할 수 있기 때문에 교환 법칙이 성립하잖아, 그지? 그래서 그냥 루트 안은 안끼리 약분하고 바깥은 바깥 것끼리 약분하면 돼요. 그러면 조금 복잡한 것만 몇 개 풀어보자, 선생님하고. 삼 번 한번 볼게요. 삼 번은 삼 루트 이는 그대로 두고요. 나누기는 곱하기로 바꿔주세요. 마이너스 이 루트 삼분의 일로 바꾸고, 그 다음에 곱하기인데 얘는 여기부터 여기까지 제곱을 한대요. 그러면 일단 부호를 제곱하면 플러스가 되겠지. 루트 오분의 일을 제곱하면 어떻게 돼? 루트가 벗겨지면서 오분의 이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곱하기 오분의 이 이렇게 되는 거지. 그래서 이 상태를 만들어 놓고 이제 계산할 거예요. 그러면 일단 전체 부호는 마이너스가 한 개니까 마이너스가 될 거고요. 이하고 이하고는 이렇게 사라지는 거야. 아이고, 잘 안 보였다. 미안. 이하고 이하고는 이렇게 지워지고요. 그 다음에 이 오는 못 지워. 그리고 삼하고 이도 약분이 안 되는 상태예요. 그래서 답으로 써보면 일단 분모에 남아있는 거는 오하고 루트 삼이 남아있기 때문에 오를 먼저 쓰고 루트 삼을 써줘야 돼요. 우리가 오에이 이렇게 썼던 것처럼 문자 부분을 뒤에 쓴 것처럼 얘도 이렇게 그 약간 헷갈리는 이 복잡한 부분을 뒤에 쓰고 명확한 걸 앞에다 쓴다. 위에는 삼 루트 이가 되거든요. 남은 게 삼 루트 이만 남았어. 그런데 답을 쓸 때는 이렇게 쓸 수 없다고 했어요. 반드시 어떻게? 분모에 유리화를 시켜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분모에 있는 삼만 없애면 되기 때문에 위아래 똑같이 삼을 이렇게 곱해줄 거예요. 그러면 얘는 어떻게 되냐면 루트 삼 두 개니까 삼이거든요. 그래서 오, 삼, 십오분의 이렇게. 그리고 삼 그대로 있고요. 이, 삼은 루트 육, 루트 안은 안끼리 곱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밖은 밖끼리 약분하니까 삼하고 이하고 지워주면 오분의, 아, 마이너스 사라지면 안 돼.
그러면 얘는 마이너스 오분의 루트 육 이렇게 계산이 된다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음, 십일 번 한번 해보자. 십일 번하고 십사 번도 한번 풀어볼게요. 이거 전부 다 루트 안은 안끼리 밖은 밖끼리 이렇게 계산할 건데 곱하기로 다 바꾸세요. 그러면 얘가 루트 이분의 루트 오십이고요. 근데 이런 건 약분 먼저 하면 더 좋겠다 얘들아. 하든 안 하든 요거 상관없네 요거. 자, 곱하기로 한번 해볼게요. 루트 이분의 여기 루트 오예요. 곱하기 마이너스 루트 십분의 루트 십이에요. 자, 안은 안끼리 밖은 밖끼리 약분할 거야. 그러면 요거 십하고 요거 십 이렇게 지울 수 있지. 그리고 루트 이하고 루트 이가 두 번 만나면 제곱이 돼서 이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 부호, 숫자, 문자 이렇게 순서대로 했던 것처럼 부호, 그 다음에 루트 밖에 숫자, 그 다음에 루트 안에 숫자. 그리고 분모는 분모끼리, 분자는 분자끼리 한번 해볼게요. 여기 아래는 여기 십은 사라졌기 때문에 루트 일은 일하고 똑같아요. 그리고 루트 이가 두 번이니까 제곱이니까 이로 나온 거예요. 이거 부호는 당연히 마이너스 달아놓고, 그 다음에 얘가 루트 오가 됐고 여기도 루트 오니까 제곱이거든요. 그래서 여기 오가 된 거예요. 오 이렇게. 그리고 여기는 루트 십이에요. 그러면 이게 답인 것 같잖아. 그런데 두 가지를 유념해야 되는데, 첫 번째, 루트 안에 있는 숫자가 밖으로 꺼낼 수 있는 게 있으면 최대한 밖으로 꺼내면 우리가 명확해지는 거야. 수가 어떤 숫자인지. 그래서 더 명확할 수 있게 루트 안에 숫자를 최대한 다 꺼낼 것. 두 번째, 분모는 반드시 유리화 시킬 것이에요. 그래서 분모는 유리화 되어 있는데 이렇게 이로 얘가 사, 삼십이기 때문에 밖에 사가 나올 수가 있어요. 뭐로 나올 수 있지? 이로 나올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오, 십이 되는 거고 삼은 못 나와, 한 번이니까. 그리고 밖에 이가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얘는 이 일은 이, 이, 오십 이렇게 돼. 그래서 답은 마이너스 오 루트 삼 이렇게 돼. 그래서 다 곱하기로 바꾸고 루트 안은 안끼리 밖은 밖끼리 곱하기를 해준 뒤에 반드시 분모는 유리화 시킬 것. 루트 안에 숫자는 최대한 밖으로 다 꺼낼 것이에요. 이거를 안 맞춰주면, 형태가 안 맞으면 답이 틀려요. 그래서 이렇게 꼭 해주고요. 이거 우리 몇 번 연습 더 해봐야 되겠다. 헷갈릴 수 있어서. 팔 번도 한번 해보자.
얘도 먼저 밖으로 꺼내서 계산해도 괜찮아. 그리고 약분하고 꺼내도 괜찮고요. 그건 자기 마음이야. 그리고 계산하면 루트 삼분의 오 곱하기는 그대로 두는데 이거 갈라서 쓸 수도 있어요. 루트 십, 루트 구 이렇게. 그리고 얘는 나누기니까 곱하기로 바꿔. 루트 이십칠, 루트 십팔 이렇게. 그런 다음에 약분 한번 해보자. 안은 안끼리, 밖은 밖끼리만 가능하다고 했어. 그럼 얘는 구 일은 구, 구 삼은 이십칠이거든요. 그리고 삼 일은 삼, 삼, 구, 이십, 아, 삼, 육, 십팔. 잘못했다. 삼, 육, 십팔. 그 다음에 삼, 일은 삼, 삼, 이, 육 이렇게 되지. 자, 그 다음에 이제 음, 더 이상 약분할 게 있다. 루트 이가 있는데 루트 십이 있지. 그래서 이, 일은 이, 이, 오, 십 이렇게. 그러면 이제 더 이상 안 돼요. 그럼 이제 부호는 플러스고 항상 부호부터 먼저 생각하는 습관을 기르세요. 부호, 숫자, 문자, 그리고 분모는 분모끼리, 분자는 분자끼리 이렇게. 그러면 얘는 밑에 남은 거는 오인데 루트 안에 있는 숫자 오가 남은 거예요. 그래서 루트 오가 남아있고 얘는 밖에 오만 남아있네. 이거 오. 나머지 이거 다 날라갔잖아. 이거. 얘도 날라갔고 얘도 다 날라갔네. 그러면 이제 이렇게 됐는데 답을 이렇게 쓰느냐? 아니에요. 분모는 반드시 유리화시켜서 써야 되기 때문에 루트 오를 위아래에 똑같이 곱해줘서 얘는 두 번이니까 한 번으로 오라고 쓸 수가 있고요. 얘는 오 루트 오예요. 그런데 오하고 오는 또 약분이 가능하기 때문에 답은 뭐다? 루트 오만 남네. 답은 루트 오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십사 번 한번 풀어볼게요. 음, 연습 조금 더 해야 되나? 너희들 이제 한번 해보고요. 십사 번 보자. 삼 루트 이십일 하고 곱하기 루트 삼을 하고요. 나누기는 곱하기로 바꾸고 마이너스 루트 육분의 일로 바꾸세요. 그리고 얘를 곱하기로 바꾸고 루트 삼분의 삼 루트 이라고 바꾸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약분 한번 해보자. 일단 부호는 마이너스라고 정리해놓고요. 안은 안끼리 하는데 루트 삼 여기 하나 있고 루트 삼 하나 있고 이렇게 없어졌지? 그리고 이, 일은 이, 이, 삼은 육, 여기 삼이 남았어요. 그런데 삼하고 칠은 또 약분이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삼, 일은 삼, 삼, 칠에 이십일 이렇게 됐어. 그러면 어, 분모에 있는 건 이제 더 이상 약분할 거리가 없거든요. 그래서 부호는 일단 마이너스 결정됐고 루트 속은 다 약분됐기 때문에 일이에요. 일. 그래서 일은 이제 사라졌고 분자만 살펴보면 밖에 있는 애는 여기 삼도 살아있고 여기 삼도 살아있어요. 그래서 삼, 삼은 구.
그리고 루트 속은 칠이 남아있어요. 루트 칠 이렇게. 자, 이번에는 제곱근의 곱셈과 나눗셈을 이제 활용한 문제를 한번 풀어볼 거예요. 자, 다음 그림에서 삼각형과 직사각형의 넓이가 똑같을 때 x값을 구하세요 라고 했어. 여기 숫자가 무리수일 뿐인 거지 얘 넓이 똑같다라고 했으니까 똑같이 식 세우면 되지, 방정식으로. 얘는 밑변 곱하기 높이 해서 이분의 일을 곱해야 삼 분, 그 삼각형의 넓이가 나오잖아, 그지? 그래서 얘는 이분의 일에 그 다음에 밑변 높이 이렇게 하고, 그러면 얘가 이분의 일에 어, 여기 약분을 해보면요. 얘는 십사 곱하기 이거든요. 루트 이십팔은 십사 곱하기 이로 쓸 수가 있거든요. 그런데 루트 십사랑 루트 이로 이렇게 갈라서 쓸 수가 있어. 근데 루트 십사랑 루트 십사가 만나면 얘는 그냥 십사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분의 일에다가 십사를 쓰고 여기다 루트 이를 적어준 거예요. 그래서 약분을 하면 이렇게 밖에 숫자는 밖에 것끼리 약분되니까 칠 루트 이 이렇게 나온 거예요. 삼각형 넓이가. 그러면 삼각형 넓이인 칠 루트 이하고 직사각형 넓이는 가로 곱하기 세로기 때문에 루트 십팔하고 x를 곱하면 돼요. 이렇게. 그래서 루트 십팔은 얘는 구, 이, 십팔이기 때문에 구가 밖에 삼으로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얘는 삼 루트 이 엑스다 이렇게 정리를 했다는 뜻이에요. 이렇게. 그래서 얘하고 얘하고 똑같다라고 정리를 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구하고 싶은 숫자는 x거든요. 방정식이기 때문에 좌변, 우변을 똑같이 x의 계수인 삼 루트 이로 나눠주세요. 이렇게. 그러면 여기는 다 날아가겠지? 그래서 x는 이렇게 되고요. 루트 이, 루트 이가 어떻게 돼? 이렇게 지워지잖아. 똑같으니까. 루트 안은 안끼리, 밖에 있는 숫자는 밖에 있는 숫자끼리 약분이 가능해서 얘는 지금 둘 다 지울 수가 있어요. 그리고 얘는 삼분의 칠이 남았네. 그래서 삼분의 칠이라는 거 알 수 있어요. 어, 이번에 요거 이 번 한번 풀어보자. 삼각형과 정사각형의 넓이가 서로 같을 때 정사각형 한 변의 길이를 구하세요 라고 한 거야. 이렇게. 그럼 넓이 한번 해보자. 얘는 이분의 일에 밑변 루트 팔 곱하기 높이 루트 삼십이에요. 그러면 이거 이제 밖으로 뺄 것들 한번 다 빼보자. 왜냐면 루트 팔하고 루트 삼십이 안에 것끼리 곱하면 숫자가 커지니까 밖으로 뺄 수가 있어, 얘들아. 왜냐면 팔은 이가 세 개고요. 얘는 이가 다섯 개예요. 소인수 분해를 해보면. 그러면 얘들아, 이분의 일에다가 이거 팔하고 삼십이는 뭉쳐서 쓸 수 있기 때문에 이 세 마리랑 이 다섯 마리를 이렇게 한꺼번에 쓸 수 있거든요. 이거 이 세 개, 이 다섯 개. 그럼 이가 토탈 몇 개야, 이거? 이가 여덟 개가 되는 거야. 이거 지수 법칙에 의해서 이 세 번하고 이 다섯 번, 이 곱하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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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하면 이가 토탈 다 여덟 마리잖아, 그지? 그러면 두 마리당 한 번씩 밖으로 나가니까 네 번이나 나갈 수 있는 거야. 그래서 이분의 일은 그대로 있고 이가 몇 번? 네 번이 튀어나올 수 있는 거지, 이렇게. 그렇게 되면 얘는 어떻게 된다? 이 일은이 이가 하나니까, 그리고 얘가 이는 총 네 마리 있고 얘는 한 마리니까 요거 이가 세 개가 남아야 돼, 이렇게. 이 세 개. 요거 이해했어? 그래서 이 세 개면 얼마다? 팔이에요, 팔. 그러면 얘 넓이가 얼마라고? 팔이라고, 팔. 그럼 얘도 넓이가 얼마야? 팔이지? 그럼 얘는 땡, 땡은 팔 이렇게 나오는 수예요. 그러니까 당연히 얘는 루트 팔이라는 걸 알 수가 있어. 그리고 아, 선생님 끝내면 안 되지. 루트 팔은 꺼낼 수 있는 건 최대한 밖으로 꺼내야 돼요. 그래서 얘는 사, 이, 팔이기 때문에 사가 밖으로 이로 나올 수 있어. 그래서 얘는 이 루트 이 이렇게 써줘야 돼. 자, 이번에는 어, 높이가 루트 육인 사각뿔이 있는데 부피가 삼 루트 십사래요. 그럴 때 밑면의 넓이를 구하세요 라고 했어. 밑면의 넓이는 모르니까 우리 뭐 x라고 해도 되고 뭐 s라고 한번 해볼게요. 선생님이 밑면이니까. 그러면 얘가 지금 부피가 삼 루트 십사면요. 식을 어떻게 세울 수 있냐면 어, 부피는 밑넓이 곱하기 높이, 그 다음에 얘가 지금 뿔이잖아. 뿔. 뿔은 전체 기둥에 삼분의 일을 곱해줘야 되는 거예요. 모든 뿔은 기둥을 기준으로 삼분의 일 정도의 부피를 갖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다가 삼분의 얼마를 곱해라? 일을 곱해줘야 돼. 삼분의 일 밑넓이 높이. 이게 지금 어, 이 사각뿔의 부피를 구하는 공식으로 구한 건데 얘가 삼 루트 십사가 나온다라고 한 거예요. 그러면 이제 일 차 방정식 풀면 되겠네. 우리가 S를 구할 거니까요. 양변에 뭐를 곱하면 될까? 삼하고 루트 십육을 한 번에 날리려면 루트 십육분의 삼을 곱해주면 돼요. 양쪽에 똑같이 어떻게? 루트 십육분의 삼.
이렇게 곱해주세요. 그러면 얘가 삼, 삼도 날라가고 루트 십육도 날라가서, 아, 루트 십육이 아니다. 여기서 갑자기 왜 십육이 됐다 선생님이. 이거 루트 육이에요. 얘도 루트 육이라고 해야지. 숫자 보고 헷갈렸어. 그래서 S는 루트 육분의 삼을 양쪽에 곱해주면 얘가 다 사라지고 여기 S는 이렇게 나오는 거야. 그러면 어, 루트 안은 안끼리 약분하는데요. 얘는 이, 삼은 육, 이, 칠에 십사 이렇게 되거든요. 그러면 일단 루트 삼분의 삼, 삼은 구, 그리고 루트 칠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런데 분모는 반드시 유리화시키고 루트 속은 다 꺼내라. 이거가 원칙이야. 그래서 여기다가 분모를 유리화하기 위해서 루트 삼을 위아래로 곱해주세요. 그러면 삼분의 구 루트 안은 안끼리 곱하세요. 칠, 삼에 이십일 이렇게. 그럼 얘는 삼, 일은 삼, 삼, 삼은 구가 되면서 삼 루트 이십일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연산하는 게 편하게 될 수 있게 문제를 몇 번 천천히 풀어보세요. 어려우면 선생님이 언제든지 도와줄 거야. 그리고 이번엔 이 번 한번 풀어볼게요. 부피가 이십사 루트 오인 직육면체가 가로 세로 높이가 이렇게 돼요. 그럴 때 높이를 구하세요 라고 했네. 직육면체는 당연히 얘는 기둥이기 때문에 밑넓이 곱하기 높이예요. 밑넓이는 당연히 직사각형이니까 가로 곱하기 세로지. 얘는 루트 삼십 곱하기 루트 육에다가 h를 곱한 것이 총 부피가 이십사 루트 오 이렇게 된다 이거예요. 그러면 h를 구하려면 양변에 똑같이 얘를 지금 나눠주면 되거든요. 루트 삼십, 루트 육을 똑같이 나눠주세요. 얘도 루트 삼십, 루트 육을 나눠주면 이렇게 사라져. 그러면서 h는 이렇게 나오지. 자, 안은 안끼리 약분해 볼게요. 오, 일은 오, 오, 육, 삼십. 그러면 분모에 루트 육, 루트 육 두 개가 있으니까 루트 육의 제곱이라서 육으로 나와요. 그리고 얘는 이십사고 오는 날라갔으니까 없는 거야. 그리고 육, 사, 이십사. 이렇게 되면서 얘가 사가 되겠네.